오, 이건 뭐야? 하, 이 볼락이 어떤 걸 잘 먹을까? 가보자. 좋다, 좋다. 아차. 오늘 볼락들 다 죽었어. 자, 볼락을 잡으러. 오케이, 볼락 잡으러 let's go. 요 며칠째 거제도로 몇 번을 탐사를 좀 가봤는데 전갱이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삼천포 이곳저곳 좀 돌아다니면서 볼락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해가 슬슬 넘어가고 있으니까 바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초반에는 이 그램 지그헤드에 금방 따끈따끈하게 사온 아지밀크 이 인치 웜. 삼천포에는 볼락이 있는가? 이 볼락도 내랑 잘 안 맞더라고. 차. 자, 이번에는 이 웜으로. 오, 왔다. 아, 아, 빠졌다. 멀리서 물었는데 주변에 친구들이 있겠지. 한번 다시 물어줘봐. 다시. 히트 히트. 아따, 사이즈가. 아, 볼락은 볼락인데 이런 애들이 계속 물어줍니다. 아, 사이즈가 너무 작다. 그래도 귀여운 볼락 한 마리.
<laughs> 와, 최소다 최소. 볼락, 볼락 색깔도 안 들어있네. <laughs> 얘는 빨리 살려줘야겠다. 빨리 빨리. 아, 참, 킵 사이즈 만나기 어렵다 어려워. 이동. 물고 있다. 와. 어, 조금 커졌다. 에이, 쏨뱅이. 볼락이고 쏨뱅이고 전부 이 사이즈네. <laughs> 차. 오, 이것도 볼락. 이건 볼락. 그래도 채색이 이쁘죠? 갈볼입니다, 갈볼. 자그마한 녀석들이 그래도 손맛이 되게 당차네. 적어도 볼락이라고. 오, 이건 뭐야? 어.
오, 이건 뭐야? 어.
와, 뭐고 금방. 아니, 니가 아니었잖아. 뭔데 니? 와, 금방 그 녀석을 잡아냈어야 되는데 뭐지? <clears throat> 딱 집에 가라고 채비도 터져버리네. 아, 볼락 어렵네. 어렵다 어려워.